이 King's TOEIC Starter라는 책인데 초급자용이에요, 이게.
네.
그래가지고 어, 자, 요걸 좀 재밌게 한번 볼게요.
네.
이제부터. 앞뒤만 보고 풀 수 있는 문제들 이런 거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공- 공부를 안 할 때는 아, 저런 거는 우선 공짜 문제로 좀 풀 수 있는 게 있으면 좋겠다.
네.
근데 이게 설명이 좀 긴데 시간 싸움이란 말을 꼭 기억해요.
네.
왜냐하면 오, 육도 긴데 칠이 확 길거든. 그래서 아, 이거 저 십 분만 더 있으면 다 풀 걸 못 풀었네.
어,
막 이런 애들이 꼭 있어요.
네.
그, 그런 말 누가 못해. 응? 저, 저 시간이 모자라서 못 풀었다.
<laughs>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파트 칠을 위한 시간을 벌기 위해서는 오, 육를 빨리 푸는 거야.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시간 싸움이 시작되는 거고, 이거는 이제 전체 문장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해도 풀 수 있는 게 그래도 한 열 문제 정도, 조금 이제 과장하면 열 문제고 아니면 대여섯 문제 나올 수 있단 말이야.
음, 음,
그리고 나머지는 의미 따져봐야 돼.
음,
그렇죠? 이제 그래서 그런 얘기를 또 초, 그래서 초급자가 이거를 공략할 가치가 있다. 이제 그런 거고. 명사, 명사 찾기 문제.
어,
명사는 그 앞에 보통 관사가 있죠. 관사 대신에 이제 소유격이 와도 되고. 그래서 명사 앞에 관사나 소유격이 오지 않는 경우도 물론 있지만은 우선은 이게 오는 경우가 많다. 그렇게 보시고, 또 형용사는 이제 명사 꾸미는 게 형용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그 위치 같은 거 그런 걸 보고, 부사, 부사가 이제 형용사를 수식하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단어책을 만들잖아요. 그러면은 저도 이제 요번에 책을 새로 만드는데 이 책을 그 만들 때 품사를 네 가지만 주로 써요.
네. 어,
명사, 형용사, 부사, 동사. 하나 더 하면 전치사.
음,
어, 명사, 형용사, 부사, 아, 그 동사, 전치사. 요 정도. 그 원래 팔품사라 그러지만 감탄사 이런 건 별로 쓸 가치가 없잖아. 그죠?
음,
접속사도 좀 쓰기가 그렇고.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부사는 좀 과장하면 그런데 부사는 원래 동사나 형용사나 자기 아닌 다른 부사 꾸미는 게 부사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말을 우선 귀찮지만 외워두면 좋은 거고, 그리고 이제 자, 이런 걸 이제 준비 운동하는 거야.
네. 네.
어, the, 소유격, 빈칸뻥 뒤에 전치사 나오면 여기 무슨 자리? 명사 자리.
명,
그럼 이걸 딱 볼 때 여기 the blank of죠?
네.
그러면 다 읽지 않아도 답이 뭐지?
C.
오, 이게 명사인 거 아네.
근데 솔직히 잘 몰라요.
어, tion으로 끝난 게 명사잖아, 주로.
명사 이런 거. 음.
그죠? 그래도 감각이 좀 있네. 그래도 솔직하기도 하고.
<laughs>
그 다음에 another 소유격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면 형용사는 뒤에 명사 꾸밀 거 아니야.
네.
그럼 이걸 딱 보고 이렇게 보면 there가 소유격, 이니셜이 처음, 그러면 여기 명사 자리네.
음, 네. A!
어우, 뭐 좀 잘하는데, 어, 어, 잘 찍는데.
하하.
그래, 그 이런 게 재미야, 이게. 그리고 근데 명사인지 모르면 안 되잖아. 그래서 그래서 이런 게 끝에 붙어 있는 단어가 명사다 이거예요.
맞아요. 음,
그런 건 이제 뭐 카메라로 하나 찍든지 그건 알아서 하시고 명사형 접미어죠, 그죠?
네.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동사나 동명사가 나오고 빈칸이 나오고 명사가 나온다. 그러면 이게 동사 뒤에 목적어가 명사로 있는 거고 이 명사를 꾸미는 자리니까 얘는 이렇게 꾸미는 거예요. 그래서 동명사는 동사도 되고 명사도 되는 아이엔지형을 가리켜.
동명사가 뭐였어요?
그렇죠.
아,
gerund라 그래서 근데 아이엔지형이 분사도 있고 우리말이 어렵죠. 동명사. 동사도 되고 명사도 된다 해서 동명사야. 그래서 동사적 성격으로 자기 목적어도 취하고 명사처럼 어, 주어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아,
주어나 목적어나 뭐.
음,
아무튼 이, 이 명자 헷갈리면 요거 빼면 동사 빈칸뻥 명사는 이 자리는 요 명사 꾸미는 자리이지 이 동사를 수식하지 않아요.
네.
거꾸로. 그래서 여기는 형용사 답이야.
어,
그럼 이렇게 보면 hire가 동사거든.
네.
그럼 추가 직원을 고용한다. 그러면 형용사가 명사 꾸미니까 뭐가 형용사?
A!
오, 잘하는데? 오, 그래. 자신감이 있는데 좋았어.
<laughs>
그리고 이제 the most, the least, 그 다음에 이제 명사가 이렇게 나올 때 이 자리는 이제 명사 꾸며야 되니까 형용사 자리가 된다 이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가장 성공적인 광고 캠페인, 가장 성공적인 광고 캠페인.
B.
성공적인이 뭐죠? 어, 그렇, 어, A? 아니, 뭐라고?
네? 잠시만요.
참, 형용사 자리래지.
형용사.
어, D지, 그리고 A는 명사지.
D.
그치? A는 명사를 안 되고 형용 복합 명사라는 게 있긴 있어요. 복합 명사끼리 붙어서 쓰이는 거. 고객 만족, 뭐 customer satisfaction, 안내 데스크, 인포메이션 데스크, 그건 명사끼리 붙어요. 그거는 특별한 경우.
그건 어떻게 해요? 그냥 외워야 돼요?
그건 외워야 돼요.
어,
그래서 그게 복합 명사라고 이제 외워야 될 거리가 있긴 있어요. 그 다음 전치사 빈칸뻥 명사. 그럼 이제 빈칸은 명사 꾸미니까 형용사가 답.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이제 형용사가 명사를 꾸미니까 형용사가 뭘까요?
음,
왠지 느낌이 오, 잘하는데?
C. <laughs>
그래도 감각이 있는 거야. 그리고 이런 게 이제 형용사형 접미어다 이거야. 아까 명사형 접미어 사진 찍었듯이 이것도 하나 찍어두면 좋죠.
음,
근데 여기서 조심할 게 있어요. 요 단어예요. 에이엘로 끝난 거. 에이엘로 끝난 게 명사인 경우도 있어요. approval, 승인이란 단어 명사거든. A P P R O V A L. 부인, 부인이란 단어 D E N I A L, denial.
아,
이런 게 명사란 말이야. 그래서 이게 백 퍼센트가 아니고 에이엘이 붙었는데 명사인 것도 있다. 알았죠? 네, 그것도 알아둬야 돼요.
어,
이따가 문제로 이제 보여줄게요. 그리고 주어 빈칸 본동사 하면 이 자리는 주로 부사가 답이에요.
음,
부사, 이게 왜냐면 요 동사를 꾸미잖아. 동사를 꾸미는 게 부사예요. 예, 부, 부, 부사는 동사나 형용사나 자기 아닌 다른 부사를 수식한다. 그 다음 요거는 주어 동사 목적어 나올 때도 있지. 근데 이게 자동사일 때 완전 자동사면 이제 부사가 꾸며주는 거죠. 이런 문제는 어려운 건데.
C!
오, 그래. 이게 지역적으로 확장하다야. 그럼 어떤 분은 그래. 아, 지역을 확장하다 안 돼요? 지역을 확장하다. A가 안 되는 이유는 얘는 셀 수 있어요. 셀 수 있는 단수명사 앞에는 a나 the가 필요해.
아,
A region, the region. 없죠? 그럼 문법상 틀려.
네,
지역을 확장한다? 그럼 그 지역이라고 the나 한 지역이다 a나 뭐가 붙어야지. I'm a boy죠. I'm a boy죠.
네.
A 빠지면 틀리잖아. 그 region 도 마찬가지야.
어,
그런 것처럼. 셀 수 있는 단수명사 앞에 관사가 필요하다.
region이 뭐예요?
지역, 지역. 이건 지역적으로, 예?
아, 그거 못 세요? 셀 수 있죠?
이거 셀 수 있죠. 그러니까 a region이나 the region이 되겠죠.
아,
그래서 여섯 번째 상점을 연 후, 헐튼시티에서 어, 연후 이 델턴 에어 컨디셔닝은 계속 지역적으로 확장하고 있다. 이 지역을 이제 확장하는 거죠. 어, 그 계신 데가 어디예요? 지금 직장은 어디고 댁은 어디시고?
어, 양, 집은 양재동이고요.
음,
직장은 그냥 강남, 그냥 서초?
어, 좋네. 좋은 데 사시네. 요 동네가 그 요 위층에 그 가수인데 그 학력 그 뭐지?
네, 네.
논문 표절.
홍진영!
예, 홍진영 살고. <laughs> 예, 홍진영 살고 있죠.
진짜요? 살고 있어요?
여기 집이 여기지.
집이 여긴 거예요?
이게 플래티넘 아파트거든. 그 일, 이 층이 주상복합으로 상가고 삼 층부터 아파트거든.
아, 아,
그래서 길 건너는 지창욱이랑 설경구 뭐 이런 아저씨들 살고 그래요.
어, 우와.
뭐 와야 양재도 좋은 사람 많이 사는데.
<laughs> 음.
양재도 뭐 그런 거지. 자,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게 regionally가 맞고, 전치사 빈칸뻥 동명사 하면은 동명사가 원래 동사가 명, 먼저예요. 동사적 성격의 명사적 성격. 그럼 동사 꾸미는 게 뭐죠? 부사죠.
네.
그래서 이게 부사 자리다. 예를 들어 조심스럽게 그것을 읽은 후. 그럼 after 뒤에 그렇지.
아, carefully.
D번. 그래도 감각이 있으신 거야. 그리고 아무리 뭐 저 놀다가만 왔다 그래도 캐나다 살다 온 거는 이게 베이스가 된다니까.
하하하하.
아까 for here to go 알잖아.
네.
그 네 명은 가고 그 두, <laughs> 네 명 남고 두 명 가 뭐 이런 거 안 되잖아.
<laughs>
그죠? 그렇게 오해하지 않죠. 그리고 이제 부사는 ly를 붙이는데 거기다 메모하세요.
네.
부사처럼 생겼는데 형용사만 되는 단어가 있어.
그런 것도 있어요?
어, 예. 좀 이따 예, 외워야죠.
또 외워야 돼요?
어떻게. 아, 속상해라. 외울 거면 외워야 돼. 그건 이거 금방 끝나니까 그때 알려줄게. 그 다음에 제 어록이 있어요. 김대균 토익 어록.
네.
파트 오에서 잘 모르면 짧은 걸 찍자.
파트 오는 그 시험집이 파트
사지선다형. 그 파트 오라고 써 있죠.
오라고는 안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따가 뭐 하나 줄게.
아,
그 근데 모의고사를 하나 가지고 있으면 좋거든. 근데 그러면 오가 백일 번부터 시작해서 사지선다형 문제 있잖아요.
네. 네.
질문 나오고 빈칸 채우기인데 사지선다형.
네.
거기에서 잘 모르면 짧은 걸 찍자 이거예요. 어.
어,
이게 그렇고, 요게 이제 그 뭐 기출 단어들 좀 공부해 봐라 하고 이제 보여준 거고, 단어는 뭐 수시로 익히고, 이거는 이제 제가 챕터 끝날 때 가끔씩 하나 넣는데, 여러분의 인생 챕터 일 장을 누군가 다른 사람의 인생 챕터 이십 장이랑 비교하지 마라.
네. 와우.
그러니까 이제 너무 잘 나가는 애랑 자기를 비교하지 말라고.
오,
걔는 뭐 먼저 나가서 저 챕터 이십 장 지금 살고 있는 거고, 나는 아직 시작인데 뭐 그 비교하면 스트레스만 받지 사람이.
음, 네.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나가는 거였는데, 아까 이제 무슨 얘기를 해드렸냐면 그 형용사인데, 아니 부사인데 부사같이 생겼는데 형용사인 단어들, 그게 이제 또 중요하다고.
네. 네.
그래가지고 다섯 개 정도 있어.
많아요? 오,
다섯 개 정도. 그거는 익혀둬야 돼서 요거예요. 요거.
음,
Lovely, costly, friendly, lively, timely. 이거는 어, 이거 안 된다. 이거 엠에스 워드로. 형용사만 돼요. 이거 특이해.
음.
이거는 형용사만 돼요. 어, 그리고 가만있어. 카톡이 우리가 되지.
네.
카톡이 매매 좀 바탕화면이 너무 많긴 많다. 이거 저거. 바탕화면이 깔긴 좋은데 반이 여러 반으로 나뉘니까 막 이 자료 썼다가 저 자료 썼다.
여기는 기초반은 없어요?
기초반이 방학 학기 중에 잘 안 돼요.
아,
예, 저 방학 때는 좀 될 수 있는데 이거는 형용사만 된다. 그 그래서 기초반 걸 녹음한 그 개인 지도에서 녹음한 게 아까 그 영문법 자료 있죠?
네.
그게 그런 자료예요. 그래서 그것도 잘 챙겨서 쓰세요.
음.
그
토요일은 몇 명 정도 있어요?
토요일은 그렇게 사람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그리고 이때 근데 요번에 또 저 뭐야 토요일에 토익 시험이 있잖아.
다들 잘하시죠? 네.
다음 주에 그런 면이 좀 있어요. 음, 그래서 음, 우선은 좀 토익을 잘 익혀둬요.
음.
알았죠? 그리고 실력이 없더라도 실력이 부족하다 이런 생각 말고 시험을 신청하시면 좋아요.
네. 네.
왜냐하면 그 어학연수를 철저히 갔다 와도 처음에 점수가 안 나와.
음.
토익 자체에 적응이 안 돼가지고 성적이 안 나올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조심하시고 이제 공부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 오 문제가 이제 아까 같은 문제도 있지만 좀 어려운 문제들도 있거든. 그래가지고 그런 걸 하나 보여줄게. 그 예를 좀. 음. 요번 시험에 나왔던 건데 제가 그거를 어, 다행히 그걸 여기다가 비슷한 문제를 실었어요. 그래갖고 그걸 한번 보여줄게요. 음. 그래서 김대균 검색했지 아까. 음. 그럼 여기 보면 그래서 제가 강의를 많이 했어요. 이거죠. 근데 토익 무료 특강에서 음, 엘씨, 알씨 여기서 요 말은 무시하고 이제 보세요.
Reading Comprehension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거 요 문장 좀
보통 여러분 뭐 학원도 다니시는 분 계시고 그런데 아,
이것도 좀 스토리가 있는데 한번 들어볼래?
어.
초급반들은 이제 파트 오만 강의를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 내가 한번 얘기 한 일 분만 들어봐.
근데 그래가지고는 중급, 고급으로 올라가는 게 쉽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번 예상 문제에는 육 그리고 칠에서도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는 double passage를 추가해서 넣었어요.
어떤 여자 얘기가 나와. 여자 강사 얘기가.
어, 제가 그런 얘기도 해드릴게요. 여러분 뭐 요즘 뭐 유튜브 선생님들도 계시고 그렇죠. 어, 멋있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런데 어떤 분이, 유명한 분 중에 한 분이에요. 어, 이름은 못 밝히겠어요. 그분의 좀 좋은 면은 아니니까. 저한테 등산을 가자 그랬어요. 그래서 가자니까 한번 가봤어요. 청계산을 올라갔습니다. 근데 산 가서 내려올 때까지 아무 얘기도 없다가, 그래서 좀 이상해서 무슨 말 하려고 날 불렀던 거예요. 그랬더니 파트 세븐 어떻게 강의하시죠? 그래서 아, 요새 파트 세븐 비법 별로 없는 거 아시잖아요. 이건 뭐 어, 정석대로 해야죠. 그리고 이제 제대로 읽고 풀어야죠. 아, 그러면 수강생이 떨어질까봐. 아, 그렇다고 거짓말합니까? 아, 그러면 안 되죠. 아, 근데 아, 계속 그렇게 말하시는 분도 실제 계셨어요. 좋게 말하면 이제 독해 세븐에 대한